요즘 여러분들 음주 후에 대리운전 상당히 많이 이용하지 않습니까?
네, 뭐 사회적인 문제도 되고 있죠. 술을 드시고서 운전해가지고 사고 유발로 사람이 이제 인명피해까지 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예, 뭐 가수 김호중이라든지, 아니 그 사건이 대리운전만 불렀으면 아무 문제가 없을 텐데 굳이 자기가 그렇게 술을 많이 먹고서 운전을 하는 바람에 엄청난 사건 사고가 돼버렸지 않습니까?
예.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리운전 조이앤드라이브가 이제 우리가 상당히 이제 각광을 받는, 예, 예.
어, 아, 그러니까요. 정말 이 조이앤드라이브가 대한민국 넘버원 대리운전이 되기 위해서 정말로 열심히 뛰고 있는데요. 아, 여러분들 음주 후에 대리운전 꼭 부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국구 대리운전 넘버원 대리운전 조이앤드라이브를 여러분 이 핸드폰에 설치를 하셔서 꼭 음주 후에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이앤드라이브. 예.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밀리터리 지식 채널 슈퍼소닉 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디펜스타임즈의 안승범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저희가 어, 오늘 방송부터 앞으로 전날 있었던 화제가 됐던 이슈 중심으로 그런 기사들을 좀 찾아서 분석을 해보는 시간들을 앞으로 좀 방송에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제 이 밀리터리계에서 화제가 됐던 소식이 있죠?
미국의 차세대 기동헬기 사업이 있는 반면에 지금 현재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미국군에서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유에이치 육십엠을 더 연장 사용을 하겠다.
네.
개량을 해서.
블랙호크를 어.
네. 물론 이제 블랙호크 시리즈에는 개량형 시리즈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업그레이드한 M형이 있고, 그다음에 전자장비, 조종석의 전자장비 중심으로 개량했던 V형이 있는데, 전에 우리가 방송에서 자, 이거는 이제 이걸로 끝이다.
네. 네.
V까지 갔다. 개량기호가 더 이상 뭐 가겠냐 했더니 그때 피디님이 말씀하시기를 어, Z형도 있고 W도 왜 이름을 갖다 안 붙이지?
네. 네.
뭐 이제 그래, 어.
앞으로 뭐 알파벳적으로 좀 남은 것들이 W, X, Y, G, 뭐 Z.
예, 그래서 내가 거기서 말을 딱 잘랐습니다. 아, 더 이상 없을 거야 했는데 이제 사용을 하다가 이제 그걸로 예.
네. 아, 퇴역시키겠다가 막 이렇게 네네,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근데 이제 미국의 어떤 속사정이 이제 있어가지고 결국에는 뭐 W, Z까지 갈 수 있는 여지를 지금 열어놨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다른 것보다도 우선 이 블랙호크의 새로운 엔진을 한번 달아보겠다 이겁니까?
그게 바로 이제 이름이 티 구백일 개발을 하고 있었죠, 그동안에 그 신형 엔진을.
아, 티 구백일. 예.
예, 근데 이제 이 엔진이 뭐 출력이 더 높다든지 뭐 그러면 이 엔진을 이제 교체를 하면은 항속거리, 그다음에 좀 뭐 최대 속도가 조금 이제 늘어나는 효과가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이게 신기술이기 때문에 부품의 이제 공급 유지가 향후 한 삼십 년은 유-, 보장이 되고, 그래서 이걸 이제 장착을 하면은 교체를 하면 티 칠백 엔진을 떼어내고 이걸 장착하면은 앞으로 향후 이제 부품 수급, 군수 지원에서 이제 원활하고 유-, 또 유리한 거죠.
어. 네. 네.
그러면 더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죠.
아. 아, 그래요?
예.
그럼 미국이 이렇게 결정한데 어떤 배경이 있을 것 같은데 뭡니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요.
예, 첫 번째는 기존에 이제 차세대 기동헬기라고 해서 이제 수직 이착륙 개, 그 개념으로 이렇게, 이렇게, 도, 이렇게 돌리는 거죠.
예. 그렇죠.
오스프리죠.
오스프리.
예.
예.
그 개념으로 이제 벨사의 브이 이백팔십을 선정해놨는데, 이것도 좀 획득을 하자는 뭐 비용도 만만치 않고 당장 이것을 뭐 투입한다고 해서 어떤 전쟁의 혁신을 일으키거나 그럴 것 같지 않고, 그래서 어떤 뭐 여러 가지 공급이 생각한 건데 그 또 그 뒤에 배경은 우크라이나 전쟁.
그렇죠. 네. 어. 아.
이게 이제 헬기라는 게 역시 뭐 베트남전 때 활약을 했죠.
네.
물론 이제 뭐 패전을 해서 뭐 거기서 나왔다고는 얘기하는데 어쨌든 베트남전에서 이제 활약을 했던 이 헬기를 그 이후에는 이제 뭐 여러 전투, 특히 이제 뭐 이라크전, 뭐 걸프전이라든지 특히 이제 아프가니스탄전, 예, 비정유전 중심에 거기서는 이제 활약을 했죠.
네. 네. 그렇죠.
근데 물론 거기서도 문제가 됐던 게 뭐 치누크도 그렇지만은 이 고산지대에서 출력 문제가 또 있었어요.
네.
근데 결국 다 엔진으로 귀결되는 문제가 있는 거죠.
맞아요. 예. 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야 그러면 차세대 기동헬기로 넘어가자.
네.
그리고 중간 단계로 뭐 이제 블랙호크도 좀 손을 보자 했던 게 이제 유에이치 육십 엠의 M 버전.
어, 어.
그리고 이제 뭐 야간 전투도 원활하게 해서 V 버전도 나왔고.
네네.
그래서 거기서 끝나는 줄 알았더니 이게 또 난데없이 아, 더 사용하겠다. 예. 근데 이게 또 이제 뉴스가 나오면서 그 주간에, 그 주간에 또 우리 국내에서는 카이 중심으로 차세대 기동헬기 어떤 그 소요 제기, 그러니까 이제 승낙을 받았습니다.
음. 네.
최초의 승낙을. 그래서 이제 그걸 인정을 이제 받았어요.
어.
딱 첫 번째 그 이제 딱 관문을 통과한 거죠.
예. 바로 지난주 소식이었죠?
예, 예, 지난주 소식이었습니다.
네.
자, 합참에서 야 그러면 그거 필요하다면 해야지, 개발해야지, 예, 국내 개발해야지.
어. 예.
그러면 그 다음 단계로 이제 방사청이나 이제 해당 소요군, 뭐 카이 다 이제 모여가지고 에이디디 모여서 이제 어떻게 개발할지를 이제 의논을 시작하는 게 올 하반기부터.
음. 예.
그러다 보면은 보통 소요 기간이 예전에 이제 수리온을 사업을 보니까 한 십여 년 걸렸어요.
네.
그 양산, 양산 시정 나오기까지 한 십일 년, 십이 년 이렇게 걸렸더라고요.
음. 네. 네.
따져보니까 그거를 이제 정책화 시켜서 뭐 의결을 다 거쳐가지고 예산 문제 다 거쳐가지고 뭐 해외 기술 도입하는 거 다 업체 선정하고.
네. 예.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 향후 이제 십 년을 바라보고 이천삼십오 년 정도를 이제 바라보고 스타트를 하려고 그러는데 미국에서 난데없이 들어온 뉴스는 아, 우리는 블랙호크 더 쓸 거야. 예.
오.
그렇다면은 이게 배경이 또 왜 미국이 더 저럴까?
이 예. 아, 그게 제일 궁금하죠. 그게 뭡니까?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 그 처음에는 이제 대전차 미사일 자벨 같은 게 이제 좀 이렇게 많이 이렇게 사용이 됐는데 전쟁이 이제 해를 넘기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집중적으로 투입된 게 자폭 드론, 전차를 상대로.
아. 네. 네. 아, 그러니까 헬기가 해야 할 역할들을 이 자폭 드론들이 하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헬기 수요가 좀 줄어들 수밖에 없다.
음. 일단 가성비가 높죠. 자폭, 말 그대로 자폭 드론.
가성비도 높고요.
예, 한번 쫙 쏴가지고 그냥 때리고 다 파괴시키는데 소위 말하는 이제 전통적인 공격 헬기, 뭐 기동 헬기, 여기서 기동 헬기도 뭐 로켓탄 다니까 이거는 뭐 승무원 타야 되고 뭐 후속 군수전 정비도 해야 되고 뭐 무장도 달아야 되고 뭐 기름도 들고 복잡하지 않습니까?
음. 네네. 네.
운영하는 게.
네. 예.
근데 그거는 전통적으로 미국이 잘했던 거지 어떤 러시아가 잘했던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음.
자기 원래 주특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예, 예.
근데 반면에 또 우크라이나는 자폭 드론에 어떤 눈이 이제 뭐 딱 띄어가지고 십 년 전부터 개발을 해서 그걸로 이제 방어전을 펼치는 거고.
예. 음.
그래서 그거를 이제 지켜본 미국 입장에서는 아, 이게 우리 드론 쪽을 좀 자폭 드론 쪽을 강화해야 되겠다.
네. 어.
물론 이제 지금 뭐 몇 가지 뭐 스위치 블레이드, 블레이드라든지 몇 가지가 있긴 한데 좀 더 이게 종류를 다양하게 하고 이게 가성비가 높으니까 그다음에 또, 또 다른 문제가 있는 게 미국에서는 국방성에 뭐 차세대 전투기 개발 문제라든지 그다음에 차세대 폭격기, 스텔스 폭격기라든지 또 다른 이제 그 항공기 분야가 돈이 좀 모자르거든요.
아. 음. 네. 네. 예. 아.
그래서 전반적으로 전쟁의 이제 상황, 현황을 보니까 헬기 대세는 이미 지나간 거예요.
예.
헬기 시대는. 뭐 그렇다고 해서 헬기가 필요 없는 건 아닌데 그 옛날에 베트남전하고 이제 아프가니스탄 전쟁 그, 그 기간 동안에 이게 유용했지만은 앞으로는 이제 드론, 자폭 드론 요게 더 집중하고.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공격 헬기 역할을 자폭 드론이 대부분 차지하게 될 것 같고 아무래도 기동 헬기는 이 수송을 해야 되니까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부분 아닙니까?
음. 네. 음. 그래서 뭐 그 부분을 이제 좀 한꺼번에 많이 실어 날릴 수 있는 이제 치누크가 업그레이드 버전이 이제 블록 투까지 나왔기 때문에 그건 별도로 이제 잘 뭐 만들어내고 지금 시제품도 양산 시제품도 나와 있어요.
네.
최근에 이제 공개를 했어요.
아. 네.
양산형이 이제 뭐 보급을 공급을 한다.
음.
그래서 그쪽 부분은 이제 크게 이제 뭐 수송 기능을 이제 살리는 거는 뭐 또 미 해병대 씨에이치 오십삼 케이도 있고 그건 그거대로 이제 뭐 예산을 배정해서 잘 가고는 있어요.
네.
근데 그 작은 뭐 십, 십에서 이십 명 사이의 기동 헬기 이거는 블랙호크를 좀 더 이렇게 효율적으로 성능을 개선해 쓰는 게 더 비용 대 효과면에서 가성비가 오히려 좋겠다.
네. 음. 네네.
근데 차세대 뭐 브이 이백팔십 같은 거는 처음에 이제 구축을 해야 되잖아요. 양산 설비, 뭐 부대 배치, 뭐 하여튼 여러 가지 뭐 양산형으로 돌입하려면 이제 이 돈이 엄청 드는데 전반적으로 다 따져 보니까 날아다니는 것 중에서 따져 보니까 얘보다는 상대 가상 적, 적한테 이제 타격을 가하고 아니면 위협을 가할 수 있고 견제라고 할 수 있는 건 역시 고정익기들, 차세대 뭐 스텔스기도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음. 네네.
육 세대까지 포함해서 거긴 돈이 계속 모자르고 뭐 오 세대 뭐 에프 삼십오 블록 포도 그렇고 그래서 비교를 이제 이 항공기 분야에서 가성비가 높은 거는 그런 기존 전통적인 스텔스기나 뭐 수송기, 뭐 큰 대형 기동 헬기 여기 투자를 계속 해야 되고 반면 이거는 기존의 블랙호크를 좀 더 이렇게 개량을 해서 쓰면은 당분간 버틸 수 있다.
예. 아, 그러니까. 예. 네. 네. 예.
그리고 좀 거기서 좀 이렇게 돈이 좀 있-, 있으면은 자폭 드론에 더 투자를 하자.
음. 그러니까 미국은 현재까지 계속 진행하고 있었던 차세대 기동 헬기 사업을 중단시킨 건 아니고, 어, 이 좀 노후화됐지만 이 블랙호크 헬기의 엔진을 교체해서 어, 그동안 차세대 기동 헬기가 나올 때까지 그 시간을 벌어보자.
네.
이 뜻이겠네요.
네, 그럼 또 한편으로는 이제 미국의 군용 그 헬기 업체들이 서로 이제 로비전을 하면서 한쪽으로 치우치는 거, 한쪽으로 모든 그 돈이 쏠리는 거를 좀 방지하고자 로비를 했을 거예요.
네.
그게 이제 뭐 벨사를 상대로 이제 시콜스키 기사가, 록히드 마틴 시콜스키 기사가 이제 했다고 좀 봐요.
음,
왜냐면은 브이 이백팔십으로 모든 게 쏠리면은 이 시콜스키 기사는 이제 씨에이치 오십삼 케이 제한된 해병대에 납품하는 거, 그 수출도 뭐 이렇게 원활하지가 되지가 않고 있고 아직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렇죠.
이스라엘 정도 에프엠에프 자금 받아서 사, 사는 나라 정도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로비도 작용했고, 그리고 이제 이의 효율성, 이 기존의 블랙호크 엔진은 티 칠백 계열입니다.
예. 네.
티 칠백 엔진을 계속 개량해서 쓰고 있는데 이게 벌써 나온 지가 최초로 시, 시제품 나온 지가 오십 년 전입니다.
어. 예. 오십 년 전인데, 와.
천구백, 예, 천구백칠십사 년도 처음 나왔어요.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은 자꾸 이제 시대가 원하는 이제 발전 그 속도에 비해서 어떤 부품 뭐 유지가 뭐 공급도 이제 딱 정해져 있겠죠, 업체들이.
예. 네.
근데 이게 시대에 또 뒤떨어진다, 이제 이것도 있고 어떤 점점 이제 효율성이 떨어진다.
음.
좀 더 속도를 낼 수 없느냐. 우리가 이게 중간 단계, 잠정 중간 단계에 이제 이 성능을 이제 갖기 위해서는 그러면 속도를 좀 더 높이고, 그래봤자 뭐 크게 뭐 높여지는 거 아니고 항속거리도 좀 더 나올 수 있게 좀 할 수 있지 않냐.
네. 예.
그러면 또 엔진 제작사도 이제 좀 뭐 새로운 엔진을 또 만들어 제품을 이제 납품하면 돈도 벌 수 있고, 그래서 또 업체 그거를 이제 엔진 교체를 또 하다 보면은 또 저 해당 원 제작사 시콜스키사도 돈, 돈 좀 더 챙길 수 있고 라인에서.
어. 음. 네네.
그래서 한번 이제 뭐 여러 가지 일거양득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니까 그걸 이제 제안을 했겠죠. 좀 중간 단계를 거치고 개량을 거치고 이 차세대 기동헬기 벨사에서 하는 거는 좀 더 이렇게 잘게 쪼개서 연도별로 예산을 좀 더 분산시켜서 합시다.
아. 네.
그리고 블랙호크가 또 이 성능이 워낙 가성비가 좋으니까 여기 엔진만 교체해도 많은 효과가 나올 것이다.
아. 네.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어떤 그 카탈로그 제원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제시를 해서 먹혀든 거죠.
아. 아니, 지금 미국에서는 지금 이 티 구공일 엔진을 벌써 블랙호크기에 한 두 대 정도, 어, 이렇게 교체를 해가지고 바로 비행 시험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아, 그래요.
네, 뭐 그건 예정대로 할 겁니다. 예. 음.
이게 가능성이 굉장히 큰 사업이네요.
이게 여러 가지 이제 파급 효과가 있죠.
예.
엔진 회사뿐만 아니라 그거 이제 부품 만드는 회사, 그리고 또 이제 이 시콜스키사의 생산 라인에서 또 업그레이드 될 때 그것도 효과도 있고 돈을 좀 벌 수 있는 거죠.
네. 어.
별도로 또 업체들이.
예, 그러면은 여기서 꼭 제가 이 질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 한국군도 지금 총 거의 뭐 백삼십여 대의 블랙호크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현재 뭐 육군하고 해군하고 공군의 골고루 가지고 있죠.
음.
예.
그럼 이 한국군의 블랙호크도 미군과 마찬가지로 엔진을 좀 교체해서 좀 수명 연장을 하면 안 될까요?
이 대한민국 어, 군에서 갖고 있는 블랙호크는 중간 단계 개량형이에요.
네.
무슨 말씀이냐면은 최초의 초경은 이제 A형이어서 등장해서 그 개량된 게 이제 L형으로 갔는데 구십 년대 초반에 팔십구 년 뭐 이 사이에.
예. 네.
근데 우리는 또 한국 버전은 P형이라고 그랬어요. 그 당시에 삼십오 년 전에.
어. 삼십오 년 전에. 예.
예, 그래서 그거를 우리 이제 면허 생산을 대한, 대한항공에서 했죠. 그래서 거의 뭐 백사십 대 가까운 숫자를 면허 생산했고, 그럼 그게 지금으로부터 거의 삼십 년 전이에요.
어.
구십사 년부터 생산 들어왔으니까.
그러니까요.
음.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구십구 년 사이에 유에이치 육십 피 블랙호크를 인수를 받았지 않습니까?
근데 또 미국군은 십 년, 십여 년 전에 유에이치 육십 엠으로 또 갈아탔어요.
예. 바로 십 년 전에.
예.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도에 예.
사 년, 예, 뭐 십이, 십삼, 십사 년도에 유에이치 육십 엠으로 갈아타면서, 예, 그것도 이제 또 좀 부족하다 싶으니까 그 조종사 콕핏 중심으로 이제 전자장비를 개량한 V형까지.
신형 사양으로.
그래서 현재 지금 M형은 뭐 상당 부분 배치가 돼 있고, V형은 이제 일부 개량이니까 추가 개량이니까 그것도 도입을 하고 있고.
아. 예. 네네. 어. 그런데 이 대한민국의 블랙호크 헬기도 이 개량할 어떤 그런 계획은 전혀 없었습니까?
그 중간에 이제 수명 연장을 하기 위해서, 왜냐면 이 수리온 사업하고 별개이기 때문에 등급이 좀 나눠지, 에, 나눠지기 때문에 수리온 사업을 이제 양산을 들어갈 시점에 본격적으로 양산 실전 배치할 시점에 아 이거는 어떻게 할 거냐, 좀 더 수명 연장해서 개량해서 이건 이거대로 좀 사용을 해야 되지 않겠냐.
예, 따로따로죠. 예. 네. 블랙호크를.
예, 블랙호크를.
예.
근데 이게 또 문제가 된 게 양개 업체, 두 개 업체 어디라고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두 개 업체가 또 이거 가지고 싸웠어요.
네.
그 인건비 뭐 그 당시에 오백억 원을 이제 서로 먹기 위해서.
어, 어.
그래서 사업을 이제 흐지부지 되다가 해당되는 관청이나 이제 국방부에서 골아프니까 야 지금 수리온도 생산에 잘 들어가고 있는데 이거 일단 저게 중단해.
네. 네. 아, 사업을 없애버렸다.
중단하고 정 이게 개량을 해야 되면은 소규모 개량, 그러니까 특수전 용도에 스물네 대 이 정도만 이제 하자.
어. 음. 아.
그래서 거듭 그게 이제 막 계속 있었어요. 중간에 뭐 이천십팔, 십구 년 계속 거듭되다가 이제 최종적으로 현재는 그 특수전 용도에 스물네 대만 이제 하는 걸로.
네.
물론 이제 공급 것도 있지만은, 예, 공급 것도 또 이렇게 합하면 또 대수가 늘어나지만은 그렇게 해서 마무리 졌고 우리나라 대한민국 블랙호크는 그래서 현재로 쓰다가 사용하다가 버리는 걸로 돼 있어요.
스물네 대. 어. 예. 음. 음.
이제 그 특수전 용도 빼고는 일반 육군의 기동헬기 부대, 블랙호크 기동헬기 부대에 사용하고 있는 거는 그냥 사용하다 버리는 걸로. 그리고 바로 차세대 기동헬기로 넘어가자. 근데 그게 그렇게 했던 이유가, 결론을 최근에 내렸던 이유가 미국이 이제 그렇게 막 발빠르게 가니까 우리가 수출 시장에서 똑같이 뭐 팔아먹으려면 우리도 동시에 같은 시기에 착수를 해야 된다.
음.
그래서 이제 이, 삼 년 전 코로나 이제 시절 기간에 카이를 중심으로, 체계 업체니까 중심으로, 야 그러면 우리가 이 기술도 좀 받아야 되지 않느냐.
네.
이건 맨땅에 그냥 헤딩하면 우리가 시간도 걸리고 리스크도 크니까 그럼 미국에 가서 손 좀 벌려보자 해서 뭐 미국의 록히드 마틴 시콜스키사, 그다음에 벨사에 이제 접근해서 소위 이제 내용들을 알아봤는데 업체 차원에서는 뭔가 돈이 생길 듯 싶으니까 기술을 좀 나눠줘 갖고 알려줘서 돈을 받고자 했어요.
네. 네네.
근데 결국에는 이제 미 정부에서는 뭐 국방부나 국무부에서는 이건 또 기술 통제를 하니까 법이 또 존재하고, 예, 이거 지금 이거 안 돼.
아. 아. 아, 승인을 안 해줬군요.
최신 기술이기 때문에 나눠주면 안 돼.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정지가 되면서 되면서 그 틈을 또 이제 파고 들어간 들어온 게
예. 유럽의 에어버스.
프랑스의, 그러니까 여기서 나는 이제 나라를 지정하겠습니다.
네네.
프랑스 에어버스가 재미를 좀 알게 모르게 소소하게 보고 있었거든요.
네네.
수리온이나 엘에이, 엘에이치도 그러고 조금 남는 장사였거든.
수리온도 그렇고요. 예.
뭐 크게 남지는 않아도 예, 한국에서 남, 남으면서 자기들이 챙기는 거는 뭐 일절 얘기를 안 하니까 아주 약아 빠진 회사니까.
사업이니까요. 예. 음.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도 한번 저것도 한번 베껴 먹을까? 뭐 그게 이제 뭐 옛날같이 그 정도 수준은 아니겠지만은 내가 하라는 대로 쫓아오라는 대로 해.
아. <laughs>
물론 핵심 기술을 이제 쥐고.
음.
그러다 보니까 또 이 카이 입장에서는 어차피 개발을 해야 되니까 주도를 이제 국내에서 하는 업체니까 대한항공이 아니니까.
음. 네.
그래서 최근까지는 이제 에어버스에 좀 쏠려 있다고 그래요. 근데 이게 이제 변동이 될 또 이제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는 게 미국이 저렇게 또 이제 두 가지 방법으로 예- 제시가 되니까.
아. 음. 아.
그러니까 우리도 좀 다시 한번 이제 생각을 좀 하고 넘어가야 될 시기는 됐죠.
자, 오늘 슈퍼소닉 티비는 이렇게 미국의 기동 헬기 블랙호크 헬기가 이 심장 엔진을 교체해서 앞으로 더 수명 연장을 한다는 주제로 오늘 방송 나눠봤습니다. 자, 오늘도 디펜스타임즈 안승범 대표님, 저 소닉 피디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